이공이일 이 학기 중간고사 양천고 오 번 문제입니다. 지구에서 일어나는 대기와 해수의 순환을 나타낸 것이다. 자, 그림 보세요. 대기 순환, 그죠? 여기 왜 나타나더라? 적도, 저위도 쪽은요, 흡수하는 태양 복사가, 그죠? 방출하는 지구 복사보다 많죠. 에너지가 남는 거죠. 됐죠? 됐죠? 극지방은요, 흡수하는 지구 복사보다, 태양 복사보다 방출하는 지구 복사가 더 크죠. 즉 방출이 더 크죠. 어, 모자라죠. 여기는 태양 복사랑 지구 복사, 여기 흡수, 여기 방출 했을 때 여기 더 크죠. 그죠? 남습니다. 여기는요, 태양 복사, 지구 복사, 태양 복사가 흡수, 지구 복사가 방출, 방출이 더 크죠. 모자라죠. 즉 남는 데서 모자란 쪽으로 옮겨줘야죠. 대기와 해수가. 그래야 위도별로는 분명히 에너지가 불균형 이루지만 전체적으로는 어, 복사평형 이룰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지구에서 우리가 다 살 수 있는 거잖아. 그지? 되겠죠? 그렇게 갑니다. 자격분해. 태양 복사 에너지는 열 에너지 형태로 지구와 어, 지구의 대기와 해수에 흡수돼서 다양한 기상현상. 그렇죠. 어, 문제 없고요. 이번에 지구는 위도별로 입사하는 태양 복사, 흡수, 흡수, 그죠? 방출하는 지구 복사 차이가 있다. 그렇죠. 선생님이 금방 적도와 고위도 얘기했잖아. 그죠? 됐죠? 저위도와 고위도 극지방 했잖아. 그죠? 됐죠? 차이 있는 거 맞고요. 네 번. 자, 디귿번에 대기와 해수가 순환해서 어, 좋아요. 조심해야 됩니다. 저위도에 남는 에너지를, 그죠? 부족한 고위도로 옮겨주는 거죠. 그죠? 조심해야죠. 그죠? 됐죠? 어, 틀렸습니다. 너무 빨리 풀다가 틀릴 수가 있어. 그죠? 괜찮죠? 정답은 기역, 니은. 이공이일 이 학기 중간고사 양천고 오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니은이 맞습니다.